아, 우리 여기 지금
어, 여기 저기를 불러내네.
뭘 찾아오라고 그랬어.
아, 진짜?
핸드폰을 주고?
전화기로 내가 가려고 한 주소 이름을 딱 말하면 여기 지도가 딱 뜬단 말이야.
응.
요즘 이렇게 좋은 세상이 아니. 우리가 오늘 가야 될 게 대치동 오백일 번지야.
네. 봐봐.
오백일 번지!
목소리 왜 그래? <laughs> 목소리가 너무 이상해.
아니, 아침이라서 그래.
아직 목을 안 풀었어.
얘 지금 검색 못한다. 인식 못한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네 목소리로 해봐.
네? 왜 공원으로?
오늘 너무 시... 그지? 야, 근데 야, 어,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보이주라고.
비둘기.
보여주라고. 야, 예뻐 예뻐.
근데 언니 아무것도 없는 공원이야.
야, 잠깐만. 아무것도 없긴 저기 뭐야? 야, 뷔페다! 나 저거 먹으러 간다.
뭐 걸고 얘기하는 거야?
안녕! 뭐라고? 야, 일단 먹고 봐, 먹고
일단 먹고 보자.
아니 왜 왜 시작부터 이렇게 먹이지?
봐.
우리 이거 근데 그냥 먹어도 돼?
일단 먹.
또 뭐 시킬지 몰라.
야, 일단 뭐, 야, 일단 할 때 하더라도 일단 먹고 봐.
탕수육! 맛있겠다. 어, 잡채.
회 있다, 회.
오늘 도대체 주제가 뭐길래?
오. 욕심부렸나 봐.
이거 옷을 왜 하나밖에 안
너 너무 육류 아니니?
언니 때문에. 저 고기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무슨 파티하는.
근데 맛있다, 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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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요리했다!
음!
이거 먹.
언니 여기 맛있다. 못 본, 못 본 걸로 해야 돼, 못 본 걸로 해야 돼.
뭐야? 이거 돈이야, 돈. 그냥 먹어.
난 밥.
야, 접시 뺏어간댔잖아, 밥.
예, 자신 있게 미래를 설계하라 고민해봤을 오늘 하루 동안 원더우먼은 다양한 자가진단 예방법을 알려준다.
하고 있는 건강 고민이 뭐야?
아, 근데 요즘에 진짜
뭐야? 뭐예요? 지금. 아, 우리 야, 오늘 주제가 이거였어, 결국?
어, 이거 좀 그럴만하다.
우리 먹을 거 주면서?
너 똥똑이란 말도 몰라?
어! 근데 나는 되게 건강한 게 매일매일 우리는 다 괜찮네.
아, 우리는 괜찮나 봐. 얘, 얘 아닌가 봐.
너 못 가? 어, 그래 그래. 이거 해보자. 다른데.
아우, 이거 체크 빨리 하고 치워. 아우, 밥 먹을래.
안녕하십니까.
어, 어머 선생님.
안녕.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러분들을 갖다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 민아 씨는 일주일에 어 <laughs>
네. 이렇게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진단을 막 해버리셔가지고.
네.
갑자기 놀래키라고 들어라 그래가지고 그럼 민아
어우, 당황스러워요.
네.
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 이상 앉아있지 않는다고요?
네.
어머,
너무 빠른데.
아니,
앉자마자 후루룩.
말도 안 돼.
배변을 삼십 초 이상.
네, 그냥 앉자마자 나오던데요?
어, 이거 굉장히 좋은 건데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게 좀 조심해야 돼요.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실수할 수가 있어.
괄약근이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조금 저기 음료수 같은 거라든지 찬 걸 많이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아이돌분들 어디가 실수해.
어떡해요?
아, 자, 음식을 한번 봐드릴까?
어떡하지, 언니? 봐요?
이 민아 씨는 딱 보니까 장이 좀 예민하신 것 같아요.
어, 왜요?
원래 이 음식 자체를 보면은 우리가 고기하고 탕수육하고 뭐가 하나도 없죠? 채소가 하나도 없어요.
방금 다 먹었어요.
제가 아까 봤거든요, 미리. <laughs> 채소를 좀 먹게 되면은 그거 자체가 장에 좋으니까 꼭 채소를 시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우리 현영 씨는 어디?
한창 클 나이라 그래요.
그래요.
그냥 한창 클 나이라서
민아는 뻔뻔하고 화장실 갈 때 조심하고.
고기가 땡기죠.
<laughs> 조심하고.
네. 어, 이거 신비주의라.
현영 씨는 한 번 더 보나 봐요.
예, 하루 두 번 갈 때도 있고 세 번 가는 날도 있어요.
그거는
아, 술 먹은 다음 날 술 많이 드세요?
예. 예.
얼마나?
<laughs> 아, 이거 딱 먹는데.
네. 흑변제가 좋다.
이나 뭐 이런. 네.
저는 방귀 저는
방구가 안 나와요?
언니도 너무 바닥 껴?
야, 여기 참 다 건강이 좋으시네요. 보니까 다 일주일에 일곱 번 보고
하루에 한 번 딱 시간도 정확해요.
한편이랑 있을 때만, 애들이랑 있을 때만.
가끔이기 때문에.
예.
이 집은 아직 안 텄고요. 이렇게 꼈대. 그래서 자기는 아직 안 떴는 줄 알았는데.
조절을 하신대. 네.
<laughs> 더러워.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야, 잠깐.
<laughs> 네, 맞습니다. 재래식 화장실 가보셨죠?
가봤죠?
냄새 많이 나요, 안 나요?
아우, 암모니아.
암모니아.
아, 노폐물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그렇죠. 변비가 오래된 사람은 우리가 삼십 대 사십이 넘은 사람은 꼭 대장암 검사 하는 게 굉장히 아. 중요합니다. 바로 변비에 대한 퀴즈를 낼 거예요.
어.
퀴즈를 내서 제일 잘 맞춘 변비 퀸 이름만 바로 최고의 변비에 좋은 음식을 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지금부터 퀴즈를 내도록 하겠는데요.
네.
자, 들어.
내는 문제를 네. 방석, 이 방귀방석에 앉으셔가지고 먼저 정답 승리하게 됩니다.
네.
아, 어렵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변이 체내에 계속 머무르면 유독성. 어, 정민 씨.
오,
아,
어.
정답은요?
겨드랑이, 겨드랑이.
하나, 하나.
겨드랑이?
겨드랑이요?
이야, 상상력이
어, 아, 틀렸어요. 겨드랑이에서 날, 어? 하나, 둘, 셋. 아, 아.
어, 이거 진짜 끼는 것 같아.
어, 민아 씨.
귀엽게.
냄새가 나나요? 선생님 어떻습니까?
반갑게.
안 꼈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납니다.
아!
일단, 일단.
뭐야? 다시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그런 거.
네.
예.
네, 맞습니까? 아, 틀렸어요.
두 번째 틀에서 두 번. 아, 어디서?
아니,
예.
말도 안 돼.
화장실을 못 가면 입에서
아니 화장 입에서
예, 왜냐,
방귀 냄새 난다고.
냄새.
변비가 지속될 때 꿀 한 숟가락과 이것을 섞어서
뭔가 약간 좀 이상한 방구.
언 냄새.
찐 그런 상황이죠.
<laughs> 물방구라고 그래요.
냄새.
아, 물방구.
물방구.
틀렸어요.
나 알았어.
비비세!
어떻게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지민 씨, 참기름
참기름.
아, 정답!
정답! 정답! 와!
아,
하는데 참기름에 꿀 넣으면 돼요.
이상하잖아요.
근데 설사 변비 있는 사람은요, 왜냐하면 이제 변비 있는 사람들은 대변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비빈 다음에
네.
참기름 한 숟갈.
참기 한 숟갈, 참기름 한 숟갈, 참기름 한 숟갈씩이면 충분히.
꿀과 참기름 한 숟갈씩. 이번에는 변비 퀴즈 오 엑스 퀴즈!
변비를 없애려면 복근이 필요하다. 오 엑스.
복근이 필요하다.
복근이 필요하다.
이건 뭐 아니면 뭐잖아.
X.
왜 X라고 생각하시죠?
뭐야,
뭐야, 모르네.
뭐야.
아이고.
네.
겉에서 딱딱하게 잡아주니까 마음껏 못 운동하고.
이번에는 제 바꾸실 거예요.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틀렸어요!
복근을 키울수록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네. 그럼 제가 제안 하나, 저한테 밑에서 위로 맞겠어요? 아니면 의자춤 한번 보여주세요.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맞아, 맞아.
미쳤어. 들어가세요. 진짜 미친 사람. 들어가세요.
꽂아드릴까요?
미친 사람 같아요. 자, 오늘 일 위 하신 우리 지민 씨와 민아 씨에게는
네. 네.
뭐예요?
우와, 이거 다 먹기 여기서.
짜잔.
미역국이다.
미역국.
아.
예.
와.
제가 아까 말했던 미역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종민 씨가 대로 끈적끈적하죠.
네.
미끈미 그것이 바로 몸에 있는 노폐물도 빼내가면서
이 생미역을 자, 해면하시라고. 예, 아유, 자세 나오네. 좋았어요.
이렇게 앉아서.
네네네. 많이 가르쳐 주셨으니까 선생님께 박수.
여기는 또 뭐하러 온 거지?
그러니까요.
어. 아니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병원에 비만까지. 어제 회식했어.
그리고
저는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많이 먹어도 그렇게 막 비만 오진 음. 않잖아. 비만이 되거나.
그럼 민아.
한번 물어봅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브이씨엘 보셨죠?
네네네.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네네.
왜?
한 천사백 칼로리
에? 진짜?
네.
진짜? 밥 칼로리만 놓고 칼로리 똑같이 계산했을 때요?
네. 네. 이게 이제 비만에 좀 영향을 주고요.
그렇죠.
예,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속으로도 비만이 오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가 마른 비 지방간도 올 수 있고 그럴 수 있죠.
복부 비만이잖아.
이렇게 말라는 그렇죠.
사실 제일 위험한 거죠. 복부 비만이.
복부 비만.
얘처럼 말랐는데 이 속이 다 지방으로 차 있으면 넌 비만.
언니는 다 근육이면은 비만이 아닌 거고.
그럼 비만 아니고.
그럼 제가 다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네, 나 말고는 코뿔소군.
네. 저희는 지금 체지방 검사하러 왔어요. 아, 나 아이돌인데.
근데 보기보다 미나가 약간 <laughs> 지방이 잡혀.
아, 지방이 아니에요, 언니. 이거는 젖살.
젖살? 그래, 젖살인지 아닌지 보자. 어머, 이 살 하얀 거 봐.
안 되는데. 나 아이돌인데. 제 언니보다 이 킬로그램가 작아요? 안 돼.
아, 우선 이 모니터에 올라와 있는 분이 정민님이네요.
네. 네.
로 시작합니다.
배꼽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배꼽 어떻게 알아요?
보통 거기 아닌가요?
배꼽 예, 거기 아니에요. 진짜 좀 더 밑이에요.
보여줄게. 언니 나 배꼽 위에 맞아. 여기에요.
너 어디? 예, 배꼽에서부터 다리 길이 쟀는데 백 넘었었어요.
네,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네.
어깨는 장난 아니다.
아, 양쪽.
아.
홍지민 님도 전체적으로 이제 키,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특히 허벅지 사이즈가 요새 운동도 많이 하시고 체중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많이 균형적으로 잡혀 있으면서 어, 특히 이런 본인 굉장히 좋은
음.
야, 꿀벅지야. 이게 예사, 이 봐봐, 근육이.
사이즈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와.
와, 진짜 말 진짜 근육이다.
오, 이거 말 근육.
저 다리 길이
네네.
네.
구십인가 봐주세요.
구십인가 볼까요?
저 다리 길이.
이렇게 좋으시죠. 뭐 특히 이제 팔 굉장히 예.
꿀팔이야.
꿀파는 또 뭐야?
둘레 사이즈가 굉장히 적고 날씬한 거로 나옵니다. 네, 거의 체지방이 없죠.
음.
네.
미나 미나. 아, 박미나.
아무래도 지금 배꼽은 좀 높으셔서
야, 너 팔십구야. 다리 길이.
아니에요. 이거 잘못 나왔어요.
다리 제일 짧아, 미나.
나
팔십,
아니.
구십삼이었는데.
구십 점이에요.
아유,
구십, 구십.
그죠? 네, 구십 정도 나오지만 <laughs> 좀 나오죠, 그죠?
선생님이 지금 가까스로 구십 만들어주셨다. 에이, 미나야.
예.
이 허벅지 두꺼워.
어, 네, 좀,
오, 미나 허벅지 언니만 해.
그러네.
네.
야, 허벅지 나랑 똑같은, 뭐야 이거 허벅지 나랑 똑같은데 얘?
<laughs> 저, 네, 요 허벅지는 조금 이제 관리가 좀 필요하실 정도로 조금 있으시네요, 그죠?
그래요? 와,
그쵸, 몸에
네,
이거 이런 거 다
비해서.
몸에 비해서, 전체 몸에 비해서 조금 있으셔서.
나오는구나.
근데 허벅지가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지금 다섯 명 중에
튼튼한 게 좋아.
네.
비율상으로는 누가 일 등이에요?
정민님이시죠.
야!
이 상체하고 비율하고 따져서 예, 최종적으로 모든 검사 결과가 다 나왔습니다.
나 허벅지도 똑같은데.
어.
야!
<laughs>
어, 깜짝이 싫어.
왜요?
일단 미나님하고 김장민님 일어나 주시고 어느 분이 사 등이실 것 같으세요?
언니
오, 사 등인가 봐.
아, 지금 사 등 오 등이에요? 진짜 사 등 오 등이에요?
김장민이요.
삼 등이시고요.
삼, 사등이래. 그럼 우리 중에 무릎하고
그럼 제가 삼 등이겠죠.
우리 정민님이 어, 삼 등이시고요.
허벅지가 비슷하죠. 정민이 삼 등.
그리고 미나님이 사
축 떨어졌어.
저 사 등이에요?
등이시겠습니다. 네.
아, 오 등 아니야!
야, 우리 미나 긍정적이야.
에 대해서 건강에 영향, 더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등이 될 수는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어머 세상에. 그럼
그래도 불구하고 거의 뭐 젊은 이십 대의 날씬함을 그대로.
와, 그럼 우리 이 등이래. 나 이 등이래. 너 이 등이래.
너 이 등이래?
나 이 등이래.
이렇게 말랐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나 뭐 이런 거에서 날씬한 홍지민님 같은 분은 죄송합니다.
회장님.
여자거든요. 여자예요.
선생님 저 옆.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네.
<laughs> 이해가요.
나는
그러면 오늘의 일 등은 현... 어제 혹시 술 드셨나요?
예, 회식했어요.
네.
일주일에 오 일을 술 마.
홍지민님이랑 비슷해질 수가 없어요.
아니 선생님 그, 그 잠깐만요. 그 좀.
중요성이 또 필요하니까요.
네.
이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열심히 운동으로 S라인을 유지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음. 아, 운동.
네.
그래, 건강해지면 되니까 운동. 그럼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즐겨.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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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운동하러 가시죠. 자, 운동하러 가시죠. 그랬는데.
오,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요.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시간이 없을 때도 내가 그냥 틈틈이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가장 현실적인 것 같아요.
아. 음.
주는 집안 운동법.
두 다리를 세워서 놓으시고요.
차야 차.
호흡을 마셨다가 들이뱉는 게 중요한데 혼자 하게 되면 무조건 쳤잖아요.
아, 아, 아.
내가 노래를 부른다거나 책을 읽으려면 상체를 세우고 버틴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이게 운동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 이
골랐어 지금.
네.
니네 노래 걸스데이 노래.
나 솔직하게 정말 어때 네 눈을
그 노래 말고 다른 건 없어? 맨날 이 노래 불러줘. 야, 삼 번 트랙 부르라고. 민아야, 삼 번 트랙. 다시. 하나, 둘, 셋, 넷.
갸우뚱 알쏭달쏭한 내 몰뚱 나만 뭐, 네?
야, 그냥 아까
아까 게 나은 것 같아.
아까 거 시작.
다시 가보자.
아리아리랑 수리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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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안 났네.
오, 네.
아, 진짜요?
네,
진짜요? 왔어요?
저는 연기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거
쇼트트랙 한번 돌고 우리 운동해야죠.
제가 한번 보여.
쇼트트랙 국가대표님이죠.
오! 오!
시작.
둥글게 둥글게.
어, 나 왜 이렇게 이게 이게 나 왜 이렇게 부끄럽니?
빙글빙글 돌아가는 춤을 춥시다.
네 명.
추접스럽다, 추접스러워.
시작.
자.
둥글게 둥글게. 보기 좋진 않지.
둥글게 둥글게.
옷을 입고 딱 섰을 때 왜 이 겨드랑이 뒤쪽에 이렇게
아, 맞아요.
자세가 이렇게 되신 분들이
특히 사실 이 부위에서 많이 나는 거예요.
네, 네, 여기가 생겨요, 나이가 들면.
이렇게 여기 살이 없어요.
네.
봐봐, 봐봐. 어린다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리다고 다 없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우리 없을 순 없죠. 충격을 없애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이 팔꿈치로 어깨에서 다리는요 앞으로 차주세요. 짧게. 하나 잡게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이 겨드랑이 뒤쪽 운동 조금 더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네. 자, 시, 아홉, 열, 네, 됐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닿는 위치죠?
더
안 들어주어라.
우리가 변비도 해결했고 비만도 해결했잖아.
네. 아, 이게 나구나.
아니, 누군가 했어.
지민 언니 봐.
야, 포스인데 이 포스인데 이 꼴이라.
언니, 나, 나, 나 너무 귀엽지?
어머, 민아 봐. 어, 민아 너무 귀엽다.
약간 팔분이 같지 않아?
언니, 언니 너무 눈이 슬퍼.
너 외계인 같아.
언니 외계인이 뭐야? 언니 봐.
언니, 이거, 이거, 이거 물음표 이거 펜인데?
뛰어보자, 뛰어보자.
어.
숨겨진 고통, 탈모.
탈모.
나지 않는 고통 마지막 탈모. 치료가 더욱 어렵다. 특히 여성 탈모 가을 탈모에 대해 낱낱이 분석해본다.
머리 좀 빠지는 사람이 있어?
홍 여사.
아니, 나는 내가 여기 요즘 여기 양쪽이 빠지는 거야.
민아, 너도
민아야, 보여줘, 민아야.
보자.
제가 사실 일집 활동, 활동 때 머리를 세게 묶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여기, 여기가
빠졌어? 어? 어, 다, 다들 다들 정말 탈모가 많.
그러니까 첫째 낳고 아, 클리닉을 왔어. 왔는데 돌려보내시더라고.
어, 얘는 좀 건조하다.
네.
발바닥 같아. 아니, 갈라져 있어.
저 비듬 아닙니까?
아니, 넘겨주세요 빨리.
야, 저거 흰머리 아니야, 흰머리?
를 만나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이게 염. 아, 요래.
정수리 쪽으로
네.
물이 아니고요.
어떻게 나왔어요, 결과가?
굉장히 굵고 제가 오늘 일 위로 선정한
베스트야? 영희 거야?
감사합니다. 모바일 미녀 감사합니다.
물론 이제 출산을
제일 위험에 노출돼 있어요?
그 보통 여성 탈모의 경우에는 여기 이제
그럼 선생님 저는요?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이신데.
농담이고요. 같이 해보시면서
네, 좋아요.
어, 진짜요?
네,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앉아볼까요?
두피를 이렇게 누르듯이.
어, 어때, 좋아? 은희야 좋아?
뭐
이렇게 하면은 머리도 건강해지는 거죠?
그럼 오이 음.
혈액순환이 좋아질 수 있고요.
언니! 이건 뭐예요? 지금 챙겨 챙겨.
이제 어, 이렇게 부드럽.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피 마사지 한 다음
계산하셔야죠.
더 자주 이제 뭐 매일같이 하는 샴푸 이거에 대해서 이제 머리 감는 게 무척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민 씨가 평...
어머, 어머, 이 거품 많이 내고 해야 되는데 엉망이네, 엉망.
네, 몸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람 같네요.
아니 저는 이렇게 머리.
어, 오늘 여자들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세 가지 건강 비법.
아유, 저희보다는 현영 씨가 감회가 새롭겠죠.
네.
오늘
이관왕이나
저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투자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작 본인의 건강에 신경 쓸 여유가 없는데 치가 아니고 온 가족을 위한 일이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세상이 건강해진다. 원더우먼!